이로치 뜨는 게 그게 내가 마음대로 되니 그게? 두두두 뚜루룰루룰루룰루. 에디터는 구별 못해요. 그리고 70번 만들어진 거에서, 아, 만들어진 거래. 그 뭐지? 태어난 거에서 데이터만 바꾸는 거기 때문에 막 대놓고 막 해놓은 거 말고는 절대로 구별 안 되죠. 뭐 찾냐? 근데 추워. 근데 새벽에 그게? 어, 니 거야. 더워? 말해라 위에 가가지고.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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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그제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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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그지그 지그제구리 이로치 지그제구리. 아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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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경해 빨리. <laughs> 구경하세요 빨리. 어? 최초로 센터에 나와있는 우리 이로치 지그재구리를 한번 인터뷰해 보겠습니다. 왜 이렇게 늦게 나왔나요? 센터뿅. 자, 분규님 감사합니다. 별풍 20개 thank you. 일바스님 감사하고요. 스틱 1개 thank you. 떼떼떼 thank you. <laughs> 이로치 기념으로 별풍이 날랐어요. 아, 눈부시다. 야, 센터에 자리 잡은 지그재구리. 끝장나는구만 이거. 자, 에말님 감사합니다. Thank you. 스틱 1개 thank you. 잡읍시다 이제. 양 사이드부터 양 사이드부터 하나씩 처리하자. 어? 암컷이야 진짜? 쟤만 암컷이에요? 제가 제일 이쁜가봐. <laughs> 제가 제일 이쁜가봐요. 지그재구리. 제가 수컷이고 제 혼자 암컷이야. 뭐 그 진짜네. 수컷 수컷 가운데는 이로치 암컷이네요. 보디가드인가? 자, 내가 하나씩 하나씩 내가 지워줄게. 자, <laughs> 혼자 암컷이 혼자 암컷. 사생. <laughs> 야, 지금 1시간 반 만에 떴어요. 지그재구리가. 1시간 반 만에 지그재구리가 떴습니다. 자, 바닷가 가가지고 서치하자, 이제. 바닷가에서 서치를 합시다. 나머지 시간 동안은. 아, 그만 때려. 급소네, 그리고. 네, 바다로 서치하고, 바다 서치로 그 별가사리 한번 해보고. 시간 좀 남았으니까 1시간 반 동안 별가사리 한번 해보자. 자, 몬스터볼은 리피드로 잡을게요. 리피드. 리피드로 잡겠습니다. 넌 내 거야! 넌 내 거야! 감사. 감사, 감사. 자, 하얀눈님 반갑습니다. 안녕. 반갑다. 반가워. 룰룰룰룰룰룰루 룰룰룰룰룰루. 자, 맨날 오는 날이 아니지? 자, 이로치 닉네임 공모. 당첨된 분은 끼뷰드림. 자, 지그재구리에게 닉네임을 붙여주세요, 여러분. 당첨되신 분들은 끼뷰 드립니다. 끼뷰. 자, 지금 제 구림. 자, 오렌지 캐러멜, 홍일점, 로켓. 홍일점도 괜찮네. <laughs> 삼라만상은 뭐야? 야. <laughs> 지금 제 구려, 먼지털이, 귤맛 제구리, 오렌지 캐러멜, <laughs> 오렌지 카라멜. 아, 뭐야, 똥구리야 이거? 똥구리, 홍일점, 주황이, MS 센터 황토, 먼지털이, 로켓, 지금 제구려, 오렌지 캐러멜, 오라이, 김치제구리, 찌그제구리, 농심너구리. <laughs> 농심너구리 미치겠다. 아, 농심너구리 세다. 김치제구리, 로켓, 1시간 반. 아, 고집쟁이, 주스. 아, 야, 농심너구리 너무 세. 농심너구리가 제일 세요. 아, 어떡하냐. 농심너구리가 세다. 아.
농심 너구리. 절대로 농심에서 스폰을 받은 게 아닙니다, 여러분. 자, 셜록님 축하드리고요. 자, <laughs> 농심 너구리로 하겠습니다. 가자, 농심 너구리.